음, 저는 딱 오엑스로 대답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럼 회사에서 상근직으로 모기- 모집하는 경우가 있어요. 뭐 ats 편집, 뭐, 뭐 코딩, 아니, 그, 아니, 그 티씨 찍는 작업을 하는 사람이라든지, 뭐 감수자라든지 모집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, 그럴 때는 이건 어, 이것도 어쨌든 일반 회사원이잖아요. 그때는 조금 나이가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. 왜냐면 어떤 조직에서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 거기에 현직에 있는 사람들보다 조금 더 연장자가 오는 걸 좀 불편한 경우가 사실 많아요. 근데 프리랜서로 음, 일을 하면은 어, 실력만 어느 정도 된다면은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우연히 알, 알게 됐을 때 보면은 조금 어느 정도 이렇게 나이가 조금 그냥 있으신 분들? 그런 분들이, 그런 분들의 번역본이 되게 안정적인 느낌은 많이 들어요. 저도 어, 그냥 한 사람의 작가로서 얘기를 하자면은 일단은 좀 안타까운 거는 번역료가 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, 별로. 출판 쪽보다는 저는 조금 더 전망은 좋다고 봐요. 그리고 뭐 경쟁자도 많아지지만 그만큼 채널도 계속 늘어나고, 뭐 번역은 여기서 했던 거를 또 다른 데서 그대로 못 갖다 쓰더라고요. 채널이 다르면 또 다시 번역을 해야 되거든요. 그리고 뭐 영화제 같은 것도 계속 있고, 뭐 극장 물론 진입 힘들다고 하지만 뭐 극장 같은 데서도 계속해서 <clears throat> 새로운 작품은 나오고, 또 지금 이제 개인 채널도 되게 많아졌잖아요. 그래서 그런 미디어의 발달이 계속 있으니까 영상 번역 수요는 어쨌든 간에 계속 멈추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이거는 안타깝게도 답은 없어요. 답은 제 생각에 꾸준히 안정적 이거 두 개 보면 저는 공무원이 답인 것 같거든요. <laughs> 다만 현재 일하지 않, 일하고 있는 곳과 계속 일할 수 있는 방법은 있겠죠? 근데 이제 그런 곳들도 어, 이게 시즌을 타다 보니까 일이 좀 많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요. 그런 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되고, 일단은 음, 납기를 정말 잘 지켜야 돼요. 또 기본 규칙을 지킨 성실한 번역이 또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것도 사소한 건데 연락 잘 안 되는 거, 그것도 <laughs> 어떻게 보면 좀 기본적인 거예요. 근데 이런 기본적인 걸 지켜주면은 그들도 필요할 때 또 나를 찾더라고요.